다시 안정적으로 도시를 운영할 수 있게 됐습니다. <clears throat> 어, 이거 식량이 부족할 것 같으니까 이쪽으로 가서 어, 하나 더 만들어줘요, 선창. 어, 아, 뭐야, 여기에 못 만들어? 이거 하나 못 만드네? 야, 이게 뭐야? 개판인데? 아이씨, 지워. 어, 오씨. 여기다 지어야 되나, 그러면은? 아, 너무 어렵네. 자, 여기다 지을게요. 블럭 하나 조그맣게 또. 여기다가 일단 선창부터 지어볼게요. 여기다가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떨어져서 네 개밖에 못 짓네. 아, 여기 두 개 지을 수 있는데. 음, 여기 두 개 지을 수 있고. 아, 이거 너무 애매하네요. 여기다가도 지을 수 있나? 근데 여기는 갈매기가 없는 거 보면은 그걸 못 잡는 것 같은데. 아니면은 그 다리를 건설해서 여기로 넘어가야 되나 봐요. 다리 건설할 수 있죠? 선박용 다리. 아, 근데 또 아씨, 없네. 이거 어떻게 지어, 선박용 다리? 이거 하나 부숴야 된다는 건데 그러고 싶진 않고. 아하, 얘는 지을 수 있다. 여기다 지을까요, 그냥? 여기다 다리 하나 지을까? 여기다가? 어, 근데 여기다가는 선창 하나 지을 수 있는데. 아, 선창 하나 지을 자리를 이제 아, 희생을 하고, 그러면은 여기다가, 어? 다리 폭파하지 말고요. 다리 위에 사람들이 있었다고? 없었는데? 뭔 소리지? 자, 일단 이렇게 놓고요. 어, 두 칸 띄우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자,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크죠? 어, 똑같이 집 지어주고요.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분수를 중간에다가 지어주면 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띄우고, 아, 하나, 둘 띄우고. 황제 물품 요구 괜찮아요? 이렇게 해주고, 어, 저수조를 하나 여기서, 여기서 하나 이렇게 또 이어줄게요. 이렇게.
가서 길은 비축중으로 다시 바꾸고요. 어, 됐어요. 물이 들어오죠? 됐어요. 다 커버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어허, 치안소 두 개, 여기도 두 개, 그리고 기술자 근무소 두 개 지어주고, 진료소 하나 지어주고요. 병원 하나 지어줄게요. 됐어요. 그리고 집 여기다가도 집 두 개 지어줄게요. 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성문, 아, 성문 아직 짓지 말고 여기다 이렇게 하고, 음, 치안소 그리고 기술자 근무소 만들어주고요. 여기다가 이제 선창 왜 하나도 못 짓네. 여기다가 미치겠다. 여기다 하나 지을 수 있다. 여기 하나 지을 수 있다. <laughs> 치안소 이거 바꿔야겠다. 여기로 치안소 두 개 여기다 짓고요. 길을 이제 빨리 꺼져라. 어, 이렇게 이어줘서 여기다가도 선창 하나 짓고요. 곡물창고가 필요하죠. 어, 곡물창고는 길 지어주고 여기다 지을게요. 곡물창고. 어차피 곡물창고도 길이기 때문에, 십자가로 된 길이기 때문에 아마 사람들 지나갈 수 있을 거예요. 아, 근데 얘들 때문에, 아, 아씨, 사람들 들어올 때까지 기다려야겠다. 아씨. 아, 됐죠? 됐다. 됐어요. 네, 사람들 지나갈 수 있어요. 어차피. 곡물창고 여기다 지어줬고요. 음, 이제 여기로 배달을 하죠. 오케이, 됐어. 그리고 케레스의 경고. 아, 맞다. 신전 지어줘야 된다. 신전 지어줄게요. 신전, 케레스, 넵튠, 머큐리, 마르스, 마르스랑 비너스. 그 마르스 정령 하나 더 받아야 된다. 마르스를 위해서 대형 축제 한번 열게요. 이렇게 해주고요. 길을 좀 이어주고, 어, 여기다가 선창을 하나 더 지어주고, 하나 더 지어주고, 어, 아, 이거 애매하다. 근데 너무. 여기다 치안소 하나 더 지어주고, 기술자 근무소도 하나 더 지어줄게요. 그죠? 개판이다 여기는 시스템이. 어쩔 수가 없네요. 선창을 지어주려면은. 어, 광장을 여기 앞부분에다가 한번 지어줄게요. 여기 좀 안 좋아가지고 치안소 같은 거 많아서. 치안소가 그 주변 환경에 안 좋은 악영향을 끼치죠. 해주고요. 어, 얘들 왜 다시 고용할 사람이 없다고 근처에? 실업률 높은데? 주변에 왜 고용할 만한 사람이 없다 그러지?
여기 바로 집인데, 여기가? 바로 여기가 집인데? 고용할 만한 사람이 없다고? 여기다 집 더 지어줄게요. 빈집. 사람들 거주하라고. 어, 이렇게 해주고요. 그리고 이제 좀 기다리는 거밖에 없어요. 곡물창고 찰 때까지 기다리고요, 우리. 그리고 요새 투창병, 아, 어떡하냐? <gasps> 와, 이거 탑 다 찬 것 봐. 와, 되게 멋있다. 탑 여기다가도 지어주고요. 뭐야? 탑 지어주고요. 아, 괜찮다. <laughs> 뭔가 멋있는데? 그리고 성벽 여기도 이제 깔아줄게요. 이렇게. 어, 이렇게. 여기, 이렇게. 여기로 이제 병사들 나갈 수 있게 열어주고요. 됐다. 이렇게 막았습니다. 이 정도면은 웬만한 건 다 막을 수 있겠다. 이제 여기서 안 쳐들어오면 되거든요. 여기서 쳐들어오면 이제 아, 좀 아, 많이 힘들어지죠. 괜찮아요. 그건 그때 가서 고민을 하고요. 그다음에 뭐야 얘들. 아, 얘들 종교시설 안 만들어줬었네? 이런. 자, 만들어줄게요. 아, 신들이 노여워한 이유가 있었네. 마르스 신이랑 마르스 신의 정령 너무나도 필요해요. 비너스 만들어주고, 그 황제한테 물품을 보내줄게요. 빨리 만, 아, 보내주고 기름 다시 수출합니다. 수출량. 오케이, 됐어. 이제 돈이 막 들어올 거예요. 이제 또 됐습니다. 이제 신들도 기뻐할 거고. 그리고 이거 도자기를 만들어줄 수 있나 내가? 없네. 도자기 못 만들어주네. 도기 제작소는 있는데 점토 채굴장은 없네요. 최대한 이렇게 버텨보고. 근데 이, 아, 인구를 육천 명 모아야 되니까 점토를 수입해야 될 수도 있겠다. 얘 왜 아직도 가동을 안 하냐? 미치겠네. 아, 이 자꾸 이쪽으로 나와서 그렇구나. 아, 자, 인구수 삼천 명 됐어요. 어, 이거 길, 이거 성문 이어져 있으니까 이거 지우고요. 여기다가, 이게 너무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여기 지금 길 제가 지웠잖아요. 근데 회전을 한번 할게요. 그럼 여기 다시 길이 생겼어요. 이런 <laughs> 어처구니 없는 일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보통 여기다가 뭘 지어요. 뭐 석상이라든지 치안소라든지 이런 구석에다가. 하지만 이미 고용을 했기 때문에 예, 괜찮아요. 이제 정상적으로 가동될 거예요. 자, 시장 지어줍시다. 이제 곡물창고 꽉, 꽉 찼으니까 시장 하나, 시장 둘, 두 개 지어주고요. 어...
불, 화재 위험 다 낮죠? 네, 붕괴 위험도도 낮고요. 여기 좀 높은데 괜찮겠죠? 혹시 모르니까 하나 더 지어줄게요. 어? 지을 공간이 없네. 네, 됐어요. 그리고 수력을 이거 안 예쁘니까 좀 지워주고. 어. 됐다. 얘네들 왜 안 올라가지? 아, 주변 환경 광장을 그냥 다 덮어줘. 이렇게 됐죠? 좋아하죠? 얘네들 왜 안 올라가지? 헉? 요새 때문에? 아, 오락시설 원형극장 하나 지어줄게요. 어, 그래. 얘네들이 요새가 바로 붙어있기 때문에 오락시, 아, 저 원형극장 큰 거 하나 지어줄게요. 그리고 소형 석상 이렇게 지어줄게요. 어, 이제 가동되니까, 아, 그쵸? 바로 발전했죠? 근데 오락시설이 그, 그래도 적, 적다고? 어, 그건 모르겠고 학교 지어줄게요. 학교, 잠깐만, 이것도 기회 없애주고 여기다가도 학교 지어줄게요. 하나 더. 됐어요. 어, 얘 왜 오두막이냐? 요새 때문에? 아, 어쩔 수가 없어요. 요새가 필요한데 어떡해. 이제 다 소형 카사로 어, 진화를 할 거예요. 얘도 이제 어, 주거 환경 광장으로 쫙 깔아주면 되죠. 그리고 여기다가는 대형 석상 하나 지어줄게요. 대형 석상. 멋있죠? 어... 그리고 성문을 이어줘야 되는구나. 이거 안 이어줬구나. 아, 뭐야. 미친. 어, 성문 다시. 됐죠? 이어줬죠? 이거 지우고요. 그리고 여기다 소형 석상 같은 거 하나 지어줄게요. 사람들 못 지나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광장 여기다 지어주고, 아, 얘는 물이 없어서 그렇구나. 분수대. 여기 저기까지 안 갈 텐데 근데. 아, 저기까지 안 가네. 어, 얘 여기다 분수대 하나 지어줘야 되겠다. 아니요. 애매하긴 한데 괜찮을 거예요. 자, 오두막 올라갔죠? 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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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전할 거예요. 자, 이제 원형극장 하나 지어주고, 그리고 교육시설 학교 두 개 지어줄게요. 그리고 목욕탕도 지어주고요. 아, 근데 목욕탕 지을 공간이 없네. 여기 하나 지을 수 있네. 여기는 못 짓겠다. 근데 물이 안 가요, 저기까지. 괜찮아요. 일단 소형 카사까지만 올리는 게 제 목적이기 때문에 어, 그거 이상 올리려고 그러면은 도기를 만들어야 돼요. 도기를 만들 때가 된 것 같긴 하다. 돈이 많이 들어오는 거 보니까. 그래요. 도기 만듭시다. 점토 수입을 하고요. 이제 어, 얘를 여기서 집을 이렇게 더 지어서 여기서 이렇게 빼가지고요. 아이고, 이렇게 빼가지고 여기를 이제 저희 도기 생산소로 만들까? 아닌가? 아, 근데 여기다 지으면 안 될 것 같아. 아, 여기 짓지 말고 여기다 지어야겠다. 여기가 제 도시의 중앙이니까요. 중앙에다 지읍시다. 그리고 이거 딱 길 괜찮은데? 여기다가 치안소, 내가 치안소 두 개 더 지어주고, 그리고 기술자 근무소도 지어주고요. 대신에 이제 집이 필요하겠죠. 여기 집 이렇게 만들어주고, 여기 이렇게 길 이어주고요. 치안소 하나 더 지어주고. 아, 적부대 공격. 아, 얼마 됐다고 벌써 쳐들어오지? 아, 모르겠다. 일단은 도기 제작소 만들어주고요. 어, 도기 제작소 만들어주고, 그리고 저장소 만들어줄게요. 만들어서 저장소는 이제 도기만, 그리고 점토 상품 입수. 됐어요. 일단 이 정도로 해놓고, 그리고 어디서 쳐들어오는지 봅시다. 어, 뭐야? 야야야야, 말이 돼 이게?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헐, 말도 안 돼. 야, 이게 이런 게 어딨어? 여기서 쳐들어온다고? 와, 이거 어떡하냐? 망했네? 이거 내 산업인데 이게 다? 와, 탑을 이렇게 다 만들어 놓는데 여기로 안 오, 여기서 안 오고 반대쪽에서. 어, 이거는 상, 상상도 못했는데? 이거 좀 위험하다. 일단은 저장을 하고요. 매니저 일. 아, 망했다. 이거 큰일 났다. 아, 이거 내 어떡하냐? 내 주요 산업이 다 여기 있는데. 자, 일단 속도 좀 올리고요. 아, 치안대원들 용맹하게 싸워주고 있는데 너무 약해요. 얘들은 어찌할 수가 없어. <gasps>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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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코끼리 온다. 아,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Oh my god. 자, 일단 어쩔 수 없어요. 이거 망, 망, 망했어. 이 산업은 일단 다시 재건하면 되고요. 일단은 아, 어떡하지? 저 나머지 부대도 여기로 유인을 해야 되는데. 어, 속도 좀 줄이고요. 이 군단병들 이쪽으로 가서 유인을 해야 돼요. 유인을, 유인을 해야 돼. 일단 군단병 가서 싸우라 그러고, 최대한 시간 벌라 그러고, 투창병 얘들, 얘 있잖아요. 얘는 이쪽으로 가서 대형 바꿔가지고, 어, 아, 이쪽으로 가지 말고, 들어가지 말고, 적진한테 가면 안 되죠? 투창병 너무 약해서. 자, 이쪽으로 옆으로 돌아가서 여기, 여기, 여기 얘들한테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 그동안에 얘들은 얘들 나머지 잔병들 쓸어버리는 걸로. 자, 아, 예, 세상에, 세상에, 세상에. 아, my God, my God. 됐어요. 여기로 유인을 했죠. 유인하면 이제 얘네들이 처리를 해줄 거예요. 북노들이. 탑들이. 됐다. 됐다. 얘네들은 처리를 했는데 얘네들이 문제야. 어, 유인을 해야 되는데 얘네들. 어, 후퇴를 시키고요. 군단병들도. 아, 투창병 얘네들 많이 죽었다. 됐다. 얘네들, 얘네들 후퇴한다. 얘네들 후퇴한다. 진영 바꿔서 얘네들도 계속 유인을 하게 해요. 진영 바꾸고. 아, 바쁘다, 바쁘다. 얘네들을 안 찾나? 아, 얘 아무도 없네. 어, 여기서 계속 유인을 해요. 조금 조금씩. 아, 얘네 군단병은 다, 다 밀렸다. 전멸했다, 군단병. 어, 괜찮아요. 얘네들 후퇴하고 있는 애들이거든요, 얘네들은. 아니네? 싸우네? 어, 어떡하지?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 얘들? 이쪽으로 온다, 이쪽으로 온다. 괜찮아요. 산업시설은 괜찮아. 금방 다시 재가동시킬 수 있어요. 실업률이 삼십 퍼센트까지 올라가긴 했는데 괜찮아요. 됐죠? 이제 탑들이 해결을 해줄 거예요. 웬만하면. 아, 마르스 신의 정령이 안 내려오네. 아, 마르스 신 대형 축제. 어, 속도 좀 올릴게요. 탑이 엄청나게 일을 많이 해주고 있어요. 좋죠? 잘, 잘 되고 있어요. 잘 되고 있어요. 괜찮아, 괜찮아. 자, 됐다. 코끼리 여기로 왔다. 됐어요, 됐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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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죽여, 죽여, 죽여. 어, 투창병들 뒤쪽으로 와서 후면에서 공격. 투창. 어, 아니네. 다 죽었네. 아, 세상에 초토화시켰다. Oh my god. 됐죠? 아, 사절단. 사절단을 없앴어. 큰일 났다. 사절단. 빨리 빨리 빨리. 사절단. 사절단부터 제일 먼저 만들어주고. 아, 와, 이것 봐. 다 박살낸 것 봐. 아, 자, 최대한 빨리 재건을 해야 되거든요. 이거 실업률 너무 높아서 지금 속도 최대한 낮추고. 자, 다시 합시다. 어, 과일이 아니라 농장 가서 올리브 있잖아요. 올리브 네 개 만들어주고, 포도 농장 하나, 둘, 셋, 네 개 만들어주고요. 어, 작업장 가서 기름 기름도 많이 부순 것 같아요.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 기름 작업장 네 개 있죠? 그러면 네 개 있으니까 네 개 더 만들어줘야 돼요. 하나, 둘, 셋, 네 개 더 만들어주고, 그리고 작업장 가서 포도도, 포도주도 지금 포도주 하나, 둘, 셋, 네 개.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네 개 더 만들어주고, 치안소 더 만들어주고, 치안소 더 만들어주고, 여기 기술자 근무소 더 만들어줄게요. 됐어요. 그리고 아, 여기 중간에 뭐가 있었지? 저장소가 사라졌네. 아, my god. 저장소가 사라졌네. 어, 저장소 여기다 지어줄게요. 그리고 얘는 이제 그래, 다 받게 하고 일단은 나중에 설정을 하고, 어, 농장, 올리브 농장 하나 더 지어주고, 포도 농장 하나 더 지어주고, 작업장, 기름 작업장 두 개 더 지어주고요. 됐어요. 많아졌죠? 일자리 금방 채울 거예요. 이제 실업률 직, 와, 원로원까지 부쉈네. 아, 어, 원로원 다시 지어주고요. 됐어요. 이십팔 퍼센트, 실업률 이십팔 퍼센트인데 괜찮아요. 금방 내려갈 거야. 이제 속도 다시 올립니다. 아, 바로 떨어지죠. 아, 바로 떨어지죠, 실업률. 아, 성벽을 여기다가도 쳐줘야 된다는 거잖아. 아씨, 돈이 너무 많이 드는데. 근데 성벽 여기다 이렇게 쳐주십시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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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주고요. 그리고 길 이렇게 놔주고, 그리고 성탑 둘, 셋, 하나, 둘, 셋. 됐어요. 그리고 성문 해서 얘랑 연결시켜줘. 연결됐나? 연결됐죠? 이렇게 해주고요. 어, 치안소 더 많이 만들어주고요. 기술자 근무소도 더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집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아, 집을 만들어줘야 되네. 생각해보니까 여기다가 집을 만들어줄게요. 그냥 여기다가 사람들 좀 살라고. 그리고 치안소 여기다가 더 지어주고요. 기술자 근무소도 더 지어줄게요. <laughs> 그리고 진료소도 지어주고요. 아, 아예 마을을 더 만들어야 되잖아, 이렇게 하면은. 아, 너무 화가 난다. 우물 지어줄게요. 그래도 얘는 이제 성벽 이제 금방 찰 거예요. 바로 옆에 병영이 있기 때문에 무기 제작소랑 됐어. 아, 너무 힘들다. 이거 이렇게 만들었는데, 탑을 이렇게 열심히 만들었는데 이제 북쪽에서 쳐들어왔어요. 배후를 친 거지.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어, 일단 얘네들 가동될 거예요.
어, 일단은 그거 신경 쓰지 말고 지금 중요한 게 돈이 없는데 그 이유가 점토를 지금 입수를 해서 도기를 만들고 있거든요. 너무 느리다. 근데 도기를 더 만들어야 돼. 작업장 하나 더 만들게요. 도기 작업장. 그리고 지금 축제 마르스신 정령이 필요해. 마르스신에. 어, 포도주 비축중으로 해놓고요. 아, 어디. 아, 이거 이럴 것 같았어. 이거 좀 너무 애매했어요. 어, 그러면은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치안소 더 짓는다고 해가지고 해결될 것 같지가 않은데? 그래, 더 지어줍시다. 실업률 십육 퍼센트 좀 높아요. 실업률 좀 많이 높네. 어, 일단 포럼 지어서 세금 거두게 하고요. 그리고 아, 포럼 저기다 지으면 안 되겠는데? 어, 케레스를 위한 신전을, 이거 뭐였지? 그냥 집이었나? 신, 케레스 신전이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지우고요. 어, 일단 집도 이거 지울게요. 이거 화재가 번지니까. 아, 또 부채야. 아이고, 어떡하냐?